나는 이제야 내려놓는 법을 배웠다. 무언가를 더 가지는 게 아니라 하나를 덜어내는 쪽이었다. 이 나이에 내려놓은 한 가지가 내 삶을 이렇게 가볍게 만들 줄은 그때는 몰랐다. 나는 오래도록 무언가를 내려놓지 못하고 살아왔다. 그것이 물건인지 관계인지 아니면 내 생각인지조차 구분하지 못한 채였다. 다만 분명한 건 손에 쥔 것을 쉽게 놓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이다. 젊을 때는 그걸 성실함이라고 불렀고 중년이 되어서는 책임감이라고 여겼다. 나이가 들수록 그건 점점 의무가 되었고 어느새 내려놓지 못하는 삶이 나 자신이 되어 있었다. 나는 늘 버텼다. 힘들어도 참고 불편해도 견디는 쪽을 택했다. 내려놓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내가 맡아온 역할, 쌓아온 관계, 오래 유지해온 생각들. 그중 하나라도 내려놓으면 지금의 내가 사라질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다. 그래서 나는 계속 쥐고 있었다. 손이 아픈 줄도 모르고 어깨가 굳는 줄도 모르고 그저 놓지 않으면 된다고 믿었다. 사람들은 가끔 나에게 왜 그렇게까지 애쓰느냐고 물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이제 와서 내려놓으면 뭐가 남겠느냐고. 그 말은 농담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진심에 가까웠다. 내려놓는다는 건 패배 같았고 포기처럼 느껴졌다. 특히 이 나이에 내려놓는다는 건 이제 더는 해낼 수 없다는 고백처럼 여겨졌다. 그래서 나는 끝까지 붙잡는 쪽을 선택했다. 하지만 붙잡는 삶은 생각보다 조용히 나를 소모시켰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지만 마음은 늘 무거웠다. 하루를 마치고 나면 이유 없는 피로가 남았고 잠자리에 누워서도 마음이 쉬지 못했다. 무언가를 계속 지키고 있다는 생각이 나를 안심시키는 대신 점점 더 숨이 막히게 만들고 있었다. 나는 그 불편함을 나이 탓으로 돌렸다. 다들 그렇게 사는 거라고, 이쯤 되면 다 무거워지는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다. 그러던 어느 날 아주 사소한 계기로 균열이 생겼다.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 내게 말했다. 형님은 너무 많은 걸 안고 사는 것 같아요. 그 말은 충고도 비난도 아니었다. 그냥 느낀 그대로의 말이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웃어넘겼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계속 마음에 남았다. 너무 많은 걸 안고 산다. 그 말은 곧 너무 많은 걸 내려놓지 못했다는 뜻처럼 들렸다.
그날 밤 나는 가만히 앉아 내 삶을 하나씩 떠올려 보았다. 지금도 꼭 쥐고 있는 것들, 이미 내려놓아도 될 것 같은데 여전히 붙잡고 있는 것들. 생각보다 목록은 길었다. 이미 끝난 관계의 여운, 더 이상 증명할 필요 없는 자존심, 이제는 바꿀 수 없는 과거의 선택들. 나는 그 모든 걸 여전히 현재의 문제처럼 품고 살고 있었다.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혹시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게 아니라 내려놓는 법을 배우지 못한 건 아닐까? 내려놓으면 무너질 거라고만 믿어왔지, 내려놓은 뒤에 무엇이 남는지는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었다는 사실이 떠올랐다. 그 생각은 나를 불안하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이상하게도 마음 한쪽을 건드렸다. 내려놓는다는 게 꼭 끝은 아닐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이 처음으로 스쳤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로 나는 내려놓는다는 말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포기도 아니고 도망도 아닌 어떤 선택. 아직은 이름 붙이기 어려웠지만 분명히 예전과는 다른 감정이었다. 나는 여전히 많은 걸 쥐고 있었지만 처음으로 손의 힘을 조금 풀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그때 나는 아직 몰랐다. 이 나이에 내려놓은 한 가지가 내 삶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 내려놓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더 바빠졌다. 손에 쥔 것들이 갑자기 더 소중해 보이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무게를 느끼지 못했던 것들이 하나같이 의미를 요구했다. 이걸 놓으면 안 된다는 이유들이 머릿속에서 줄을 섰다. 아직 내가 필요할지도 모른다. 지금 내려놓으면 너무 이르다. 이 나이에 비워두면 허전해질 것이다. 그 이유들은 논리처럼 보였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부분 두려움에서 나온 말들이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도대체 무엇을 내려놓으려는 걸까? 일을 내려놓는 건지, 관계를 내려놓는 건지, 아니면 나를 증명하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건지. 질문은 쉬웠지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내려놓아야 할 대상이 분명하지 않으니 마음은 계속 같은 자리를 맴돌았다. 막연히 가벼워지고 싶다는 바람만 있었지 무엇을 덜어낼지는 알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다시 익숙한 선택으로 돌아가려 했다. 그냥 이대로 살아도 괜찮지 않겠느냐고, 괜히 흔들릴 필요 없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하지만 마음은 이전처럼 잠잠해지지 않았다. 내려놓지 못한 것들이 계속해서 말을 걸어왔다.
이미 끝났어도 괜히 마음에 남아있는 관계들, 지나간 선택을 계속 되짚게 만드는 후회들, 이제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체면과 역할들. 그 모든 것들이 여전히 현재의 문제처럼 나를 붙잡고 있었다. 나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게 싫었다. 인정하는 순간 그 무게를 혼자서 계속 짊어지고 있었다는 걸 받아들여야 했기 때문이다. 내려놓으려 하자 주변의 시선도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 혹시 사람들이 나를 가볍게 보지는 않을까, 예전 같지 않다고 생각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다. 내려놓는다는 건 혼자만의 결심으로 끝나지 않았다. 타인의 기대와 시선까지 함께 내려놓아야 하는 일이었다. 그게 가장 어려웠다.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는 성실한 사람, 책임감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남고 싶었다. 그 이미지를 내려놓는 순간 내가 쌓아온 시간들까지 무너질 것처럼 느껴졌다. 그래서 나는 다시 붙잡았다. 내려놓으려던 생각을 잠시 접고 예전처럼 살아보려 했다. 그런데 그 선택은 오래가지 않았다. 다시 붙잡은 순간 마음은 더 무거워졌다. 예전에는 익숙해서 견딜 수 있었던 무게가 이제는 분명하게 느껴졌다. 나는 그때 깨달았다. 내려놓지 못해서 힘든 게 아니라 내려놓아야 할 때를 지나서 더 힘들어지고 있다는 걸. 그 깨달음은 나를 더욱 갈등하게 만들었다. 나는 어느 날 문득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기로 했다. 내려놓는 게 두려운 이유를 하나씩 적어보았다. 필요 없어질까봐, 잊힐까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될까봐. 그 이유들은 모두 사라짐에 대한 공포였다. 내려놓으면 내가 사라질 것 같다는 두려움. 나는 그 두려움 앞에서 한동안 멈춰 서 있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혹시 내려놓지 못해서 내가 이미 사라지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은 나를 깊이 흔들었다. 계속 쥐고만 있다면 나는 점점 더 굳어갈 것이다. 손은 아파지고 마음은 다치고 삶은 무거워질 것이다. 내려놓는다는 건 잃는 일이 아니라 흐르게 하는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그제야 스쳤다.
아직 확신은 없었지만 이전처럼 돌아갈 수는 없다는 건 분명해졌다. 나는 이제 갈림길에 서 있었다. 계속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를 내려놓아 볼 것인가. 그때 나는 알았다. 진짜 갈등은 내려놓는 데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쥐고 있는 데 있다는 걸. 결정적인 순간은 아주 조용하게 찾아왔다. 무언가를 크게 포기하거나 선언하듯 내려놓은 날이 아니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하루였다. 아침에 눈을 뜨고 늘 하던 일들을 하며 하루를 보내던 중이었다. 그런데 문득 더 이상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되는 것이 하나 떠올랐다. 그 생각은 번개처럼 스치지 않았다. 오랫동안 마음속에 쌓여있던 무게가 스스로 제자리를 찾듯 조용히 모습을 드러냈다. 나는 그동안 끝난 관계 하나를 계속 마음에 품고 살고 있었다. 이미 연락도 만남도 끊긴 지 오래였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늘 그 관계를 정리하지 못한 채 살아왔다. 혹시 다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때 내가 조금만 달랐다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들이 습관처럼 따라붙었다. 그 관계는 현실에는 없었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현재형이었다. 나는 그걸 내려놓지 못한 채로 지금의 시간을 살아오고 있었다. 그날은 이상하게도 그 생각이 더 이상 나를 흔들지 않았다. 아쉬움도 분노도 미련도 올라오지 않았다. 대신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제는 충분하지 않나. 그 관계는 그 시간에 머물러도 괜찮지 않나. 그 생각이 떠오르자 마음이 잠시 멈췄다. 내려놓는다는 말이 처음으로 두렵지 않게 느껴졌다. 무언가를 잃는 느낌보다 오래 들고 있던 짐을 내려놓는 느낌에 가까웠다. 나는 그 순간 법정 스님의 글 한 구절이 떠올랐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비워두는 일이다. 그 문장은 오랫동안 알고 있던 말이었지만 그날에서야 내 삶에 들어왔다. 나는 그동안 내려놓음을 포기로만 이해해왔다. 그래서 두려웠고 망설였으며 끝까지 붙잡고 살았다. 하지만 비워두는 일이라고 생각하니 이야기가 달라졌다. 버린다는 건 완전히 없애는 것이지만 비워둔다는 건 흘러갈 자리를 남겨두는 일이었다. 그 생각이 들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그 관계를 억지로 잊으려 하지도 않았고 스스로를 탓하지도 않았다.
다만 그 자리를 비워두기로 했다. 더 이상 현재의 시간을 차지하지 않도록 마음속 한 칸을 비워두기로 했다. 신기하게도 그 선택 하나로 하루의 리듬이 달라졌다. 쓸데없는 생각에 머무는 시간이 줄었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내려놓았다는 실감은 바로 오지 않았다. 대신 조용한 변화들이 이어졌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 예전처럼 과거를 되짚지 않게 되었고 아침에 눈을 뜨면 이유 없는 무거움이 덜했다. 나는 그 변화가 기분 탓이 아니라는 걸 곧 알게 되었다. 마음속에서 하나의 자리가 비워지자 생각들이 덜 엉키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내려놓음은 소음이 사라지는 일이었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내가 내려놓아야 했던 건 관계 하나가 아니라 그 관계를 붙잡고 있는 내 태도였다는 걸. 이미 끝난 것을 현재로 끌어와 붙잡고 있던 습관, 그 습관이 나를 가장 무겁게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다. 그 인정은 나를 무너뜨리지 않았다. 오히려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제는 무엇을 붙잡아야 하고 무엇을 비워두어야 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았다. 그날 이후로 나는 내려놓음을 특별한 사건으로 만들지 않기로 했다. 큰 결심도 대단한 선언도 필요 없었다. 그저 마음이 먼저 비워지는 순간을 존중하기로 했다. 내려놓을 수 있을 때 내려놓는 것, 그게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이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 선택은 나를 더 조용하게 만들었고 그 조용함 속에서 나는 처음으로 숨이 편해졌다. 그때 나는 느꼈다. 이 나이에 내려놓은 한 가지가 내 삶의 무게 중심을 바꾸고 있다는 걸. 내려놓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기 시작한 것들이 있었다. 무엇을 잃었는지가 아니라 무엇이 남았는지를 보게 되었다. 예전에 나는 늘 더 가져야 안심이 되는 사람이었다. 더 설명해야 했고, 더 책임져야 했으며, 더 붙잡아야 나라는 사람이 유지된다고 믿었다. 하지만 하나를 내려놓고 나니 삶은 생각보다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이전보다 단단해졌다. 내려놓음은 비워냄이 아니라 삶의 균형을 다시 맞추는 일이었다. 가장 먼저 달라진 건 마음의 속도였다. 예전에는 하루가 끝나도 마음이 계속 움직였다. 하지 않아도 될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고 이미 지나간 일들이 다시 현재로 돌아왔다. 하지만 내려놓고 나서는 생각이 머무는 시간이 짧아졌다. 생각은 여전히 오지만 오래 붙잡지 않게 되었다.
그 변화는 작았지만 분명했다. 마음이 가벼워지자 하루의 끝이 조금씩 편안해졌다. 관계도 달라졌다. 내려놓기 전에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늘 애를 써야 했다. 연락이 줄어들면 이유를 찾았고 거리감이 느껴지면 말을 더 보탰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되었다. 내려놓고 나서야 관계는 붙잡는 게 아니라 흐르게 두는 것임을 이해하게 되었다. 남을 관계는 자연스럽게 남았고 떠날 관계는 조용히 정리되었다. 그 과정에서 상처는 예전보다 덜했다. 왜냐하면 이제는 모든 관계가 끝까지 이어져야 한다는 집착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일상에서도 변화는 이어졌다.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도 될 일을 구분하게 되었다. 예전에는 모든 부탁을 거절 없이 받아들였지만 이제는 마음이 따라가지 않는 일에는 한 발 물러설 수 있게 되었다. 그 선택은 처음엔 미안함을 동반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당연해졌다. 나를 지키는 선택이 곧 남을 배려하는 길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내려놓음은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선택이었다. 나는 이제 내려놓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물론 아직도 완전히 자유로운 것은 아니다. 어떤 날은 다시 붙잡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기도 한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이것이 정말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것인가? 아니면 예전 습관이 나를 끌어당기고 있는 것인가? 그 질문 하나가 나를 현재로 돌려보낸다. 내려놓음은 단번에 끝나는 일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태도라는 걸 이제는 안다. 이 나이에 내려놓은 한 가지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집착이었다. 사람에 대한 집착, 역할에 대한 집착, 나 자신을 증명하려는 집착. 그 집착을 내려놓자 삶은 더 단순해졌다. 단순해지니 선택이 쉬워졌고 선택이 쉬워지니 후회도 줄어들었다. 더 이상 모든 걸 끌어안고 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은 이 나이에 주어진 가장 큰 자유처럼 느껴졌다. 나는 이제 삶을 조금 떨어져서 바라본다. 모든 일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한 걸음 뒤에서 바라보는 여유가 생겼다.
그 거리는 나를 무책임하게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더 정확하게 나를 알게 했다. 무엇을 지켜야 하고 무엇은 흘려보내도 되는지 구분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내려놓음은 나를 작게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낸 자리에서 나라는 사람이 더 또렷해졌다. 앞으로도 나는 계속 내려놓는 연습을 하며 살아갈 것이다. 더 늦기 전에, 더 무거워지기 전에 손에 쥔 것을 하나씩 살펴보며 말이다. 이 나이에 내려놓은 한 가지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 삶을 더 가볍게, 더 단정하게 살아가기 위한 출발선이었다. 이제 나는 안다. 내려놓을수록 삶은 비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설 자리가 선명해진다는 걸. 그래서 오늘도 나는 꼭 쥐지 않아도 되는 것부터 조용히 내려놓는다. 내려놓음은 버림이 아니라 비움이다. 오늘은 붙잡던 것 하나를 내려놓아 보세요. 지금 이 나이에 당신이 내려놓아야 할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구체적인 이름 대신 그 의미만 조용히 남겨주세요. 오늘 딱 한 번 이 한마디를 마음속으로 해보세요. 이건 지금의 나에게 꼭 필요한 걸까?